안녕하세요, 쥐돌이입니다. 자, 오늘 스페셜 카드를 엄청 모아놨거든요. 그걸 조합을 할 겁니다. 일단 스카우트에서 보시면, 자, 일단 오, 히어로 깜짝 놀랐네요. 팔십사 년 김경문. 스페셜 카드를 엄청 모았습니다. 박승호 올스타, 공영우, 이름이 어렵네요. 히어로 많이 나오네. 김강민. 플랜은 안 나오네 잘. 최창호, 오주원. 자, 탐색을 눌러놓고요. 보시면은 선수 조합에 스페셜 카드를 이렇게 많이 모아놨습니다. 스페셜 카드로 조합을 하면요, 히어로가 잘 나와요. 다섯 개씩 딱 조합하면 이렇게 나와요. 이게 얼마나 꿀인지 모르겠습니다. 김인식 좋죠. 플래티넘 하나라도 있으면, 음, 시너지 딱 뽑을 수 있을 때 좋은데, 다섯 개씩 갑시다. 안 나올 때도 있어요. 그러나 스페셜 카드로 가끔 가다가 막 골든글러브가 뜨기도 합니다. 구자욱. 자, 다섯 개씩. 그렇지. 이렇게 임창규 뽑아도 개꿀, 히어로 뽑아도 개꿀, 이런 거죠. 자, 김철연. 어허, 안 나오네. 어, 없네. 음, 이걸 하나 넣죠. 하나 나오죠. 이렇게. 그렇죠. 음. 뭐 아무거나 뽑아도 상관은 없어요. 이정후도 좋아 보인다. 어우, 컨디션 아주 좋아요. 그렇지. 손승락, 락앤락. 어, 그것도 이천십오 년도네. 이건 써야 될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도. 와, 이천십오 년도에 엄청난, 자, 이천십오 년도에 보시면요, 오태곤, 김경철, 양의지, 그 다음에 투수에 보시면 최영필, 손승락, 그 다음 정창헌, 그 다음에 여기 해커까지 있어요. 선발 투수는 해커 쓰면 되고, 송승락을 나중에, 음, 쓰면 되겠네요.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그러면 친구 대전을 한 게임 하고 마치도록 할까요?
가자. 베네켄 십사 년도 골든글러브 너무 멋있다. 나나나나나나. 자, 공격 기회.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약간 끊긴 현상이 있지만 괜찮아요.
마운드에는 배영수 선수입니다.
야, 캡틴도 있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장효조 선수입니다.
배영수 골든글러브의 캡틴까지.
시즌 삼 할 이 푼 사 리 일곱 개의 홈런 사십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무 멋있다.
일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
아웃.
공수교대 케이티 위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자, 무사 이 루 임동규, 김상호, 김상호 골든글러브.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임동규 선수입니다. 이 번 타자 김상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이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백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파울.
뒷돌맞습니다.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어! 제발. 아, 안타네요.
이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오진 못하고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일, 삼 루로 바뀝니다.
김성래, 와우.
타석의 삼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스물여덟 개의 홈런 구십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바꿔야 될 것 같은데. 투수를 일 회에 강판시킵니다.
타임이 요청됐어요.
자, 라이트로 일단 해놓고.
마운드는 이제 라이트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오우, 놀래라.
파울. 주자 일, 삼 루.
어우, 참았어.
높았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포심 결정구인가요?
사 구째 좌중간 쪽!
결정구인데 안타를 맞아버리네.
좌중간에 떨어지는 적시타. 삼 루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런 이런.
그리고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케이티 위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일 대 영.
라이트 결정구
추가 득점 찬스에 케이티 위즈 타석의 사 번 타자 이승엽 선수입니다.
있는데 아쉽네요. 안타를 맞았어요.
시즌 삼 할 이 푼 삼 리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일 회부터 고전이다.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노아웃이에요. 그것도.
삼 구째 센터 쪽입니다.
또 두들겨 맞는구만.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들어왔습니다. 이 타점 적시타.
또 수비 상황.
점수는 삼 대 영.
투수를 또 바꿔야 되나요?
케이티 위즈가 네 타자 연속 안타를 만들 수 있을지. 삼성의 세 번째 투수 차우찬 선수입니다.
차우찬 선수로 교체합니다.
초구 때립니다.
지금 노아웃이에요.
축에 파울. 노아웃의 이 루와 일 루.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높은 공에 헛스윙 삼진아웃.
그렇지, 삼진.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이만수.
초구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좌측인데요.
높이 뜬 공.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아웃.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일 번 타자 나바로 선수입니다.
나바로.
시즌 이 할 팔 푼 칠 리, 마흔여덟 개의 홈런, 백삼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아웃.
중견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탈로는 이 루 일 루, 스코어는 삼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또 수비예요. 어허, 김성래 선수. 스프레이 히터, 게스 히터, 배팅 머신.
득점권 상황에서 삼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너무 잘한다.
첫 타석에 이 루타 빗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에 일, 삼 루 잡아당겼습니다.
오호. 아웃.
좌익수가 잡았고요.
주자 뜁니다.
삼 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삼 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아웃, 아, 아웃이래. 세이프죠.
추가 득점 찬스에 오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자, 최형우 골든글러브.
초구. 초구는 볼입니다.
이렇게도 질 수 있군요.
원볼. 잡아당깁니다. 파울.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백오십삼 킬로미터 빠른 공. 사 구는 파울. 투구수는 서른 개. 보구.
오, 잡았다. 다행이네.
강속 타구를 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자, 오랜만에 공격 기회.
잔루 이 루.
박해민.
스코어는 오 대 영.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이 구 파울.
파울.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좌측에 안타.
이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좋습니다.
주자는 삼 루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에 김상수 선수입니다.
김상수.
주자 일, 삼 루 투구 보겠습니다. 우측에 우측에 안타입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점 만회한 삼성 라이온즈.
자, 테임즈.
점수는 오 대 일.
오 대 일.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타석에는 테임즈 선수입니다. 몸쪽 공
어우, 잘 쳤는데.
좌익수가 잡았고요. 삼 루 주자 태그업.
일단 오 대 이.
삼 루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한 점을 더 따라붙는 삼성 라이온즈.
자, 진가병.
점수는 오 대 이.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오 대 삼.
육 번 타자 진가병 선수입니다.
아헤이.
쓰리아웃. 스코어는 오 대 삼. 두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투수를 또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칠 번 타자 이만수 선수입니다.
체력이 없어요.
삼성의 네 번째 투수 권혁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사십칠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두 스트라이크.
백오십일 킬로미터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어우, 이런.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넘어갑니다.
너무 잘 친다.
투런 홈런 김한수.
삼 대 칠.
케이티 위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뭐야, 칠 대 육, 팔 대 육.
점수는 칠 대 삼. 타석의 칠 번 타자 이동수 선수입니다.
자, 접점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팔 대 육. 너무 빨리 쳤는데.
타격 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오케이, 좋아. 자, 주자 만루. 만루 홈런 한번 쳐야지.
두 번째 윤성환 선수입니다.
양준혁.
자, 이렇게 되면 삼성 라이온즈는 만루 찬스를 맞게 됩니다.
윤성환.
타석의 팔 번 타자 양준혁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이 구 타격
어우, 다행이네요. 파울.
스트라이크 투.
홈런 한번 쳐야지.
기다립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사 구째 사 구를 때립니다.
아이고, 더블아웃인가요?
유격수가 잡아서 삼 루 주자 여유있게 홈까지.
일단 칠 대 팔.
한 점 차로 쫓아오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는 팔 대 칠. 자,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
아헤이, 이런.
타석의 구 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쓰리아웃 됐습니다.
자, 공격 기회 테임즈.
스코어는 팔 대 칠, 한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팔 대 칠.
득점 주자는 이 루에 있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테임즈 선수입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왼쪽 길었습니다. 삼 루수 아웃, 투아웃.
아이고, 아까워라. 역전 한번 하자.
한 점 차 승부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 타자 김성래 선수입니다.
김성래, 이루수가 있나? 없어요.
오늘 이 타수 무안타.
이루수가 귀해요.
초구 보겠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삼 루쪽 삼 루수
아하, 너무 견고한 수비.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팔 대 칠, 한 점 차 케이티가 앞서고 있습니다. 육 회 말로 갑니다.
팔 대 팔. 어, 졌나? 마지막을 못 봤어요.
오늘 경기 무승부로 종료됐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팔 대 팔 동점으로 끝났네요. 아우, 엄청난 접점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친구 삭제가 다 되면요, 새롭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두 주고받고 여기까지 하죠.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